자, 이삭엔지니어링 함께 보면서 이제 대응 전략 이런 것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제가 작년 말부터 밀던 종목이었죠. 어, 이제 제 카톡방에 예전에 들어오시거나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이삭 엔지니어링은 제가 작년부터 이제 밀고 있던 종목이었어요. 어, 그래서 좀 많이 좀 수익하다가 요새 좀 많이 빠지고 어, 다시 한번 크게 급등한 모습인데, 이제 이삭 엔지니어링이 이전에는 이제 로봇 관련으로만 움직였죠. 어, 로봇으로만 <laughs> 움직였다가 갑자기 얘가 이제 스마트 팩토리에 같이 엮여버리면서 이제 초고압 전력 설비로 같이 엮여버렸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번에 삼성에서 이제 이 육십육 조 대형 에이치브이에이씨 시장이라고 있거든요. 여기에 이 컨트롤을 독점적으로 부과, 이 납품을 한다, 이삭 엔지니어링이. 이런 소식이 들리면서 또, 어, 갭상승이 일어나서 바로 올라갔죠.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 개인들이 정말로 빡센 자리예요. 진짜 요거는 진짜 뭐 아니면 도란 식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웬만한 강심장 아니면은 못 들어가요, 진짜. 이미 수익이신 분들은 그냥 기다렸다가 그냥 매도하시는 건 좋은데, 문제는 신규 진입을 하실 분들이 여기 여기 요런 데서 진입을 하신다는 거는 이거는 쉽게 할 수 있는 강심장 <laughs> 아니면은 못 들어가요, 진짜. 혹은 뭐 누가 진짜 얘 이거 백 퍼센트 간다 무조건 사라 막 이런 식으로 꼬시지 않는 이상은 맨정신으로는 들어가기 힘든 그런 자리죠. 어, 그래서 저는 지금 신규 진입은 뭐 안 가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우선은 분봉으로 보더라도 오늘 하루 정도는 이건 하락 추세로 바뀌었어요, 다시. 결국 쏘고 바로 빠지고, 지금 장도 너무 헷가닥하기 때문에 어제 같은 경우는 꼬리를 그리고, 아 이틀 전 꼬리 그리고 어, 잠시 보합하다가 또 점상 나왔는데, 이거는 호재가 준비가 돼서 이제 터트려 버린 거죠. 그래서 어, 지금 우리가 봤을 때는 이제 일부러 호재를 좀 늦게 터트린 감이 있지 않을까 어, 라고 좀 말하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또 꿀렁꿀렁 또 갈 수도 있겠지만은, 이제 이삭 엔지니어링이 이전에 이제 처음 아이피오 했을 때도 어, 생각보다 높은 가격까지 올라간 건 적은 있어요. 근데 어, 요때 당시랑 요때 당시랑 이제 보면은 이제 뭐 기업 자체로 봤을 때는 요때는 이제 매출도 적고 뭐 등등 하겠지만은, 요때는 좀 이제 이 시장에 좀 투자자도 많이 들어오고 코로나 때 주가 엄청 많이 상승했잖아요. 그때 힘을 입어서 올라가는 거지, 이제 진짜 얘의 어 자체적인 모멘텀으로 올라간 거는 이번 연도가 처음이에요. 그래서 지금 좀 이게 꿀렁하고 올라갈 수는 있지만은 분명히 이번 연도에 아마 어 삼만 원까지도 찍을 수 있는 가능성은 있어요. 충분히 높습니다, 이것도. 그런데 우리가 중간에 요런 애매한 점에 들어가 버리면은 분명히 조정 오면은 마이너스 탈 거란 말이에요. 그러다가 아, 이거 손절할까? 큰일 났다. 이거 괜히 이전 저점까지 떨어지면은 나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인데 어떡하지? 라고 이제 머리에서 혼자 뭐 악마와 싸우고 뭐 하면은 자동적으로 올라갈 놈도 손절해요. 이런 경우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 이거 불안불안해서 손절했는데 이거 다음날 보니까 갑자기 급등하고 있어.
이런 경우 정말 많아요. 얘도 그럴 지점이에요, 지금이. 항상 지금 들어가셔도 어, 가실 분들은 가시겠죠. 제가 들어가지 말라고 해도. 하지만 분할로 꼭. 이런 종목은요, 진짜 한 네 번 정도 분할로 계속 따따따따 한 천 원 단위 혹은 천오백 원 단위로 이천 원 단위로 분할로 계속 들어갈 생각 없으신 분들은 신규 진입을 지금 하지 마시고, 분명히 한번 여기 만 칠천 원까지 조정 왔다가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혹은 만 육천 원까지 깨지게 되면은 이전 박스권 회귀이기 때문에 어, 시간이 많이 오래 걸릴 거예요. 근데 아직 올해가 하반기가 남았기 때문에 하반기 안에도 분명히 이슈가 생겨서 올라갈 수 있을 놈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당장 포기는 아니고 이번 연도 가긴 갈 거예요. 하지만 어, 조정 오고 올라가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어, 좀 들어가시더라도 꼭 분할로 가셔도 되고, 이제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이만 오천 원까지 보시고, 이제 좀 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삼만 원까지 어, 주가를 보시면 된다라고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이런 종목을 빨리빨리 찾아야 되는데 문제는 뭐예요? 여러분들 이 종목 찾으려면은 이런 종목, 급등 종목 우리가 보면 다 항상 여기 있어요. 씨부럴 욕, 욕밖에 안 나와요 진짜. 나는 언제쯤 이런 데 잡아서 제대로 크게 먹을까? 맞죠? 여기도 아니에요. 한 여기쯤만 잡아도 돼요. 근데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이런 지점을 알려주는 게 제가 이번에 또 새로 개발한 게 있죠. 자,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어, 금융공학과 에이아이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그리고 피씨 프로그램 어, 완성이 되었고, 한 달여 이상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것을 왜 소개하냐, 어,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 시청해주시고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고 하는데, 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어, 제가 뭐 다 해드려야겠죠 뭐라도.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다 제공을 해드리니까 미리 비용 걱정 이런 거는 안 하셔도 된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 프로그램 이름이 주식 닥터예요. 어플 이름도 주식 닥터, 동일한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어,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자, 모바일 버전 메인 화면과 피씨 화면, 자, 두 개가 보일 거예요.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랐는지 한눈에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와 금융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도 이렇게 실시간으로 어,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알람까지 옵니다. 피씨 버전은 가장 많이 쓰는 탭을 이렇게 올려놨고, 뒤에 제가 다시 한번 더 어, 보여드릴 겁니다. 자, 먼저 어플 다운받는 방법 간단해요. 뭐 전화번호 따로 보낼 필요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 어플 다운받는 플레이스토어 다들 아실 거예요. 우리 앱 다운받는 거 있잖아요. 어, 이제 플레이스토어에 등록이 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고, 다들 앱 설치 한번 해보셨죠? 다들 뭐 다른 거 카카오톡도 마찬가지고 다 여기서 어, 설치를 합니다. 어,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안 돼요. 아이폰은 어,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 구하셔서 그냥 어, 이제 그거, 그 공기기에서 다운받으시던가 혹은 피씨 버전을, 어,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서 그냥 여기 보세요. 여기 주식닥터 그대로 검색을 하시면은 딱 이런 이제 초록색깔 바탕, 어, 아이콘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클릭하신 후에 다운을 받으셔서 여기 열기 버튼 누르시면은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어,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이에요. 어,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어, 누르면은 오른쪽 화면이 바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아이디 비밀번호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은 여기 가입하기, 어, 제가 화살표로 이렇게 쳐놨는데 가입하기 보이시죠? 이것을 누르시면 돼요. 누른 다음에, 어, 여러분들 이제 아이디 비밀번호 뭐 쓰실지, 어, 해서 회원가입을 하신 후에 로그인을, 어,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어, 소개를, 어, 해드릴 건데 어플이 지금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모닝 파워도 보이고 돌격대장도 보이고 여기 두 개가 보일 겁니다. 먼저 모닝 파워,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아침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십 분 이 사이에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 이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서 바로바로 여러분에게 알려줄 겁니다. 보면 여기 이제 뭐 흥구석유도 있고 폴라리스 등 케이비아이 메탈 엄청 많이 올랐어요. 포착하고 이십이 점 팔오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이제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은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알려줄 거예요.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마셔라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 자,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돌격대장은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합니다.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브이아이 발동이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브이아이 한 번만 먹어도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오죠? 지금 보시면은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 뭐 칠 퍼센트, 팔 퍼센트도 있고 십오 퍼센트도 있고, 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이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정말로 좋아요. 웬만한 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면 되는데, 어, 뭐 아무튼 뭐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전. 오후도 나오긴 하는데 우리가 보통 주식을 하면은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거고요. 맞죠? 에이아이도 학습을 하다 보니까 그것을 알기 때문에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뭐 이런 걱정하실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아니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휴대폰 이거 다른 거 못 하는데, 맞죠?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플이 자 에이아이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포착하면 알아서 포착하고 즉시 휴대폰 알람으로 이렇게 매수가 다 알려줘요. 종목명의 매수가까지. 그리고 놓칠까봐 한 번 더 알려줍니다. 이렇게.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업무 보시고 직장일 하시면 업무 보시면서 볼일 보시고 뭐 주부분들 설거지하고 집안일 하시다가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린다 하면은 종목을 보고 바로 매수하면 되는 거예요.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라는 말을 드리는 거죠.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잘 만들어놨고, 게다가 수익률도 짱짱한 어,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어, 사용을 해보셔야겠죠. 그리고 엄청난 기능이 하나 더 있어요. 종목 상세 검색, 어, 상세 검색 기능인데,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박스에 여기 검색 키워드 입력해 주시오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검색 키워드 입력해 주세요. 요거를 클릭하면요, 이렇게 입력하라는 창이 나와요. 여기서 입력을 하면은 바로 관련 종목이 나옵니다. 그냥 요거를 클릭하면 돼요. 자, 클릭하면은 어떤 화면이 나오냐. 자, 사진 보이면은 사진 보이시죠? 자, 실시간 수급 동향. 자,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과 기관이 얼마나 매수했는지, 어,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이제 종목 포인트 보이시죠? 여기 에이아이가 각종 보조지표, 수급 동향 한순간에 파악을 해서 이 종목이 상승 확률이 몇 퍼센트인지도 알려줍니다. 이것만 봐도 지금 이 종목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약한지 이런 거 다 알 수 있겠죠. 바로 밑에 보시면은 이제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도 바로바로 볼 수 있어요. 자, 액화천연가스, 풍력, 환율 하락도 있고 이차전지, 자, 철강도 있고 다 나오죠. 여러분들 이 녀석이 어디 테마에 어, 엮여 있는가. 그리고 세 번째 여기 사진을 보시면요, 자, 유사 테마 종목 보일 거예요. 자, 우리가 보통 이제 테마를 우리가 보통 칭할 때 일 차 테마, 자, 일 차 테마가 있고 이 차 테마, 삼 차 테마 다들 이렇게 나누죠. 일 차 테마 오르고 그 다음 이 차 테마가 오르고 그 다음 삼 차 테마가 오릅니다. 여기에 다 나와요. 유사 테마 종목들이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어떤 종목이 이렇게 있는지 다 알려줘요. 여기서 아직 오르지 않은 것들 매수하면은 그게 이 차 테마, 삼 차 테마 이런 거를 우리가 바로 종목을 쉽게 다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종목이 상승할지 눈에 바로 들어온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수익 내기가 한층 더 편하다. 맨날 인터넷 검색하고 방송 보고 종목 찾느라 또 그러다 보니까 시간 허비해서 막상 살라니까 이미 많이 오르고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남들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다 라고 어, 말씀을 드립니다. 자, 모바일 버전은 이제 여기까지 좀 말씀드리고, 아무튼 뭐 간단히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 가능하니까 이용을 많이 하셔서 어, 많은 수익 보시기 바라겠고, 자, 지금부터 이번에는 피씨 버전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주식닥터 피씨 버전 실행을 하면은 나오는 창들인데, 초록색 박스 보이시죠? 여기 여기 초록색 박스. 자, 여기에 버튼을 누르면은 딱 창이 다 떠요. 이렇게.
그래서 하나하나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이제 급등주 포착 화면이에요. 아까 우리 모바일 버전에서 보다시피 막 불기둥, 모닝파워, 수급대장, 돌격대장 어, 이렇게 해서 지금 하루 만에 수익률이 이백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지금 날짜가 이제 십 일 동안 나온 데이터를 보니까 천삼백육십 퍼센트가 나왔다. 그렇죠? 그리고 보시면은 뭐 불기둥, 모닝파워, 수급대장, 돌격대장. 지금 이 모아보기 클릭해 놓으면은 이제 요 네 개가 한 번에 다 여기 나와요. 그런데 요것만 따로따로 클-, 클릭하면은 거기에 대한 것만 나온다. 보통 모아보기를 누른 상태에서 많이 보죠. 순서대로 시간별로 위로 하나 둘 셋 뜨니까 가장 위가 최신이에요, 여러분들. 아무튼 이제 뭐 한 번 더 제가 상세하게, 어, 보여드릴 거고, 아까 이제 뭐 어플에서 다룬 거 기억나시죠? 자, 불기둥, 그 다음에 모닝파워. 불기둥은 이제 여기 장중 시세와 거래량이 불기둥처럼 상승하는, 어, 이런 시발점에서 포착하는 건데, 어, 좀 여기 설명 다 적혀 있어요. 테마가 주도하는 시장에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발휘하는, 어, 그런 녀석이에요, 불기둥은. 자, 그리고 모닝파워. 장 시작 후 추가적으로, 어, 강력한 파워죠. 거래량이라고 뜻할게요. 강력한 거래량이 발생되는 종목을 에이아이가 바로 포착해서 강력한 수급이 지속적으로 발생되는 그런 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보통 장 시작하고 장 초반에 종목 포착이 이루어지고 오후에는 별로 종목이 나오지 않는 그런 툴입니다. 자, 다음은 이제 수급대장 그리고 돌격대장인데, 수급대장은 장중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이 에이아이가 빠르게 포착해서 바로바로 알려줘요. 보통 삼에서 십 퍼센트 수익률이 나오는데 단기적인 수익, 어, 이 그런 나는 이제 그런 종목이라 보면 되는데 단발성 수급이기 때문에 오래 들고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어, 매도하기도 더 쉽기 때문에 수익을 쌓아가기 가장 좋은, 어, 그런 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돌격대장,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상관이 없어요. 개별 종목이 상승 돌격이 가능한 그런 종목을 에이아이가 포착을 하는데 짧은 수익, 자, scalping 다들 들어보셨죠? scalping하는 종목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삼 퍼센트 내외, 많게는 칠 퍼센트 내외의 수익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어, 툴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네 가지 급등주를 실시간으로, 자, 누가 파-, 포착을 하죠? 에이아이가 포착을 해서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처럼 피씨에도, 자, 여기 우측 하단에 보면은 이렇게 편지 모양이 봉투, 편지 딱 봉투 모양이 나오거든요. 여기에, 어, 종목명, 그 다음에 진입 가격, 그리고 밑에, 어, 퍼센트, 익절가, 손절가, 퍼센트를 다 이렇게 알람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피씨 켜놔도 이게 그냥 피씨로 다른 업무 하다가 요것만 켜놔도 딱 오른쪽 밑에 알람이 온다. 바로 그냥, 어, 들어가서 매수 매도 하면 된다 <laughs> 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기능이 몇 개 있어요. 또 자, 세력 차트. 차트 기능인데 위에 보시면 세력 차트라고 나올 거예요. 이게 엄청나요.
초록색 박스에 이 세력 차트를 누르면은 바로 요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왼쪽 빨간색으로 네모 쳐놓은 거 있죠. 어, 뭐 세력 매집, 뭐 이렇게 보시면은 뭐 외인 수급, 기관 수급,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 뭐 위치 판단, 심리선, 알에스아이 뭐 등등 다 나옵니다. 자, 그런데 제일 여러분들이 흔히 보지 못한 요 세력 매집 버튼 있죠. 저도 이거 많이 봐요. 그리고 요걸 누르면은 여기 세력 매집 추정 지표 여기 보이시죠? 여기 요 화면이 나와요. 여기 박스 이 살색깔 화면이 나오고 이게 딱 추가가 돼요. 정확히 보시면은 여기 파란색과 빨간색 두 개가 보일 거예요. 파란색은 세력이 매도하고 있고 빨간색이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이게 색깔이 정반대로 나와요. 이게 보시면은 반대가 아니라 일치하는데 파란색 세력들이 던지면은 바로 음봉이 나옵니다. 그리고 빨간색이 나오면은 양봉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색깔만 보고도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다, 팔고 있다, 그것만 보면은 우리가 바로 수익 내기가 엄청 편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급등 지점 포착도 차트에서 에이아이가 표시해주기 때문에 정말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아, 다음 종목이란 다음 <laughs> 이제 기능은 이제 이 종목 분석란이에요. 모바일 버전과는 다르게 이제 우리가 인터넷에서 검색하는 모든 데이터가 한눈에 다 보여요. 자, 그래서 굳이 네이버 검색 따로 하실 필요 없고 이 주식닥터 프로그램만 있으면은 종목 포착부터 차트 종목 분석, 심지어 공시 내용, 자, 공시 보기 하면 공시 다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건 누르면은 한눈에 다 볼 수 있어요. 그냥 여러분들의 투자 비서를 고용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피씨 버전은 어플, 이 앱처럼 플레이스토어 이런 것에 등록을 할 수가 없어요. 저도 어디에 올려놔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피씨 버전 같은 경우는 저에게 요청을 해주셔야지 제가 따로 보내드릴 수 있는 점을 어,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자, 상단에 어, 제가 전화번호 잠시 거 오픈해 놨거든요. 어, 피씨 버전 받으실 분들은 이제 채널 구독을 누르시고, 왜 구독을 눌러야겠죠? 어, 제 구독자들만 보내드리니까. 그래서 채널 구독 누르신 다음에 예, 구독자에게만 드린 혜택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이제 공일공 오구이구 칠팔이삼 여기도 적혀 있어요. 여기다가 간단히 숫자 일, 숫자 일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답장으로 피씨 버전 파일 그리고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사용 설명서가 분명히 있겠죠. 이거 두 개 같이 제가 답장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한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최대한 어르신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이 좀 고민을 했어요. 고민의 흔적이 느껴지시나 모르겠는데, 그리고 지금 이미 육십 대 이상의 구독자 어르신분들도 어, 사용을 하고 있고, 어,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어요. 생각보다 간편하고 한눈에 들어와서 사용하기 편하다고도 말씀들 하시고, 심지어 수익률이 생각보다 너무 좋고 하니까 어, 후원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어, 무튼 여러분들도 빨리 사용하셔서 많은 수익을 어, 보셔야 되니까 어, 빨리 여러분들 어, 어플을 다운받으시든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바일 버전은 그냥 우리 카카오톡 다운받는 거기 있잖아요. 어, 플레이스토어 거기서 주식 닥터 어, 검색해서 휴대폰에 설치하시고, 맞죠? 피씨 버전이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어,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구이구 칠팔이삼 이쪽으로 숫자 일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파일과 사용 설명서 보내드릴 테니까 저에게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겠고 모두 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